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쌈용 맛배추 400g 1개를 4,400원에 만나보세요. 아삭하고 달콤한 알배추의 맛을 지금 경험해보세요. 쌈 채소로 곁들이면 더욱 풍성한 식탁을 만들 수 있어요. 4위입니다. 호주산 차돌양지 샤브샤브용 1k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알배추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며 12% 할인된 20,850원에 넉넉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샤브샤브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국내산 쌈배추, 백산상회의 특상 쌈배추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2에서 14포기, 6kg의 풍성한 구성으로 푸짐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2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손질 쌈배추 200g 2개 묶음을 4,260원에 만나보세요. 알찬 알배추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 밥상에 신선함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알배기배추 1kg 1개. 아삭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이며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8,600원에.